책명상 하늘안테나입니다. 책은 삶의 친구이며 마음을 치유한다. 법륜스님 금강경 강의. 우리의 삶은 지금 여기에 있고 마음의 평화도 언제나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에게 5분은 충분한 시간이 아닐지 모르지만 5분 동안 마음을 차분히 내려놓고 명상을 한다면 마음속 5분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책 소개. 법륜스님의 즉문즉설 그 해답의 기준은 금강경. 법륜스님의 금강경 강의는 즉문즉설 강연과 기도, 깨달음, 스님의 주례사 등으로 널리 알려진 법륜스님의 경전 강의 시리즈 새 책이다. 어렵다고 생각되는 경전을 법륜스님 특유의 명쾌한 화법으로 알기 쉽게 풀이한 책이다. 2002년부터 1000회가 넘는 즉문즉설 방식의 대중강연을 통해 남녀노소와 종교, 이념을 뛰어넘은 국민의 멘토로 활동하고 있다. 이 즉문즉설 해답의 기준은 바로 금강경이었다. 금강경 강의는 법륜스님이 금강경에 대해 여러 차례 법문한 것을 모으고 다듬어 새롭게 엮었다. 깊은 고뇌와 대중들과 나눈 문답, 스님이 수행생활을 하며 겪었던 일화 등 지금 내 삶과 밀착된 풍부한 예화를 통해 지금 살아 숨쉬는 경전이 되게 한다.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이들이라면 이 책의 마지막 장을 덮는 순간 새롭게 변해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지은이 법륜스님 소개. 1988년 괴로움이 없고 자유로운 사람, 이웃과 세상에 보탬이 되는 보살의 삶을 서원하고 정토회를 설립했다. 그동안 즉문즉설을 통해 대안적인 삶을 이야기해왔다. 현재 정토회에서 수행을 지도하고 있으며 2000년에는 만해상 포교상, 2002년에는 아시아의 노벨 평화상이라 불리는 라몬 막사이사이상, 2007년에는 민족화해상, 2011년에는 포스코 청암상, 통일문화대상 등을 수상했다. 지은 책으로는 스님의 주례사, 엄마 수업, 깨달음, 새로운 백년, 방황해도 괜찮아, 행복한 출근길, 기도 내려놓기, 인간 붓다, 그 위대한 삶과 사상, 금강경 강의, 반야심경 이야기, 붓다, 나를 흔들다 등이 있고, 즉문즉설 시리즈 답답하면 물어라, 스님 마음이 불편해요, 행복하기, 행복전하기 등이 있다. 금강경 강의 머리말. 인생의 목표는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행복한 삶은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야만 가능하다. 내가 주인인 삶에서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내 삶의 기쁨을 앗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 인생의 주인이 되는 길을 알 수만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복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지금 이 순간 여기서 괴로움에서 벗어나 누구나 행복할 수 있는 해탈의 길을 제시한다. 내 인생의 자유를 활짝 열어주는 불법의 길, 누구에게나 평등한 불법의 길인 것이다.
불법의 이치를 깨치기만 한다면 매사가 수행이며 만나는 사람 모두가 보살이 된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법이란 것이 깊은 산속에 있는 것도 아니며 팔만대장경 안에 있는 것도 아닌 지금 내가 몸담고 있는 현실의 조건 속에 매일 부딪히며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 있음을 깨우쳐준다. 부처님과 수보리의 대화로 구성된 금강경을 이해하고 내 삶의 지침으로 삼고자 한다면 부처님의 삶을 알아야 한다. 부처님의 위의는 어떠했고 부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고 어떤 삶을 사셨는지 알게 된다면 금강경의 행간에 숨어있는 참뜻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러한 연유로 부처님의 일생을 다룬 인간 붓다, 그 위대한 삶과 사상을 함께 읽기를 권한다. 2500여 년 전 수보리가 묻고 부처님이 답해주신 이 길을 그저 읽는 데 그치지 말고 온전히 내 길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 길만이 지금 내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고 내 스스로 행복해지는 길입니다. 머리말 중에서 독서노트. 세상에서 큰 죄를 지었다 해도 이 순간 진리의 삶으로 나아가리라고 한마음 돌이킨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선남자고 선여인입니다. 무주상보시의 의미를 새기지 못하고 금강경을 읽으면 입으로 외우는 것뿐입니다. 어마어마한 금광엔 관심이 없고 절에 와서 잡석이나 줍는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재상비상, 적견여래. 허망은 인간의 감정이 아닌 상이 물거품과 같아 거짓되고 망령된 것이란 뜻입니다.
무릇 형상 있는 것은 다 허망하니 거룩한 부처님의 모습도 예외가 아닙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만물은 서로 다를 뿐입니다. 그 차이를 차별로 왜곡하는 건 바로 오랫동안 길들여진 우리의 잘못된 가치관 때문입니다. 마을로 들어갈 때는 홀로 스스로 갈 것이요. 두 사람이 함께 가지 말라. 어떻게든 그 과보를 받지 않으려고 부처님을 불러가면서 요리조리 피하려고만 듭니다. 내가 지은 인연의 과보가 세세생생 쌓인 업장이 소멸되어 가는 중입니다. 여우 마음은 9번 바뀌었다지만 사람 마음은 100번도 더 흔들립니다. 불교의 궁극적인 목표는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불교의 이상은 언제, 어디, 어떤 상황에서도 괴로움이 없는 행복, 걸림이 없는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는 곧 열반과 해탈의 정덕을 말합니다. 결혼을 안 하겠다, 사업을 안 하겠다, 자식도 안 낳겠다, 세상 일에 관여하지 않고 혼자 가만히 있으면 괴로워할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법계를 세간이라 하면 이법계를 출세간이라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언제나 중생의 조건과 근기에 맞추어 설해집니다.
아난다여, 그러므로 그대들은 자신을 섬으로 삼고 자신을 귀의 처로 삼아 머물고 남을 귀의 처로 삼아 머물지 말라. 법을 섬으로 삼고 법을 귀의 처로 삼아 머물고 다른 것을 귀의 처로 삼아 머물지 말라. 상에 집착한 눈으로는 부처가 오고 보살이 온다 해도 알아볼 도리가 없습니다. 다른 종교의 경전이라 해도 그것이 올바른 말이라면 동의할 수 있어야 하고, 아무리 유명한 스님이 말한다 해도 그것이 사리에 어긋난다면 물리칠 수 있어야 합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곤궁하다 해도 부처님보다는 잘 먹고 잘 입고 잘 잡니다. 부처님, 저는 놔두시고 다른 사람을 돌봐주세요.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적어도 이 정도는 되어야 합니다. 금강경, 부처님과 수보리의 대화는 지금 여기 우리 삶에 대한 문답. 경전에 그려진 부처님의 모습은 거지에 불과하다. 다 떨어진 옷에 발우 한 개를 들고 이 집 저 집 밥을 동냥하는 부처님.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러한 부처님에게 남녀노소 빈부귀천 할 것 없이 자신의 아픔과 고통을 호소했고, 어떻게 하면 그러한 아픔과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지 방법을 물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깨달음에 이르는 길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들이 이 책을 읽으며 스스로 깨칠 수 있을 것이다. 마치 육조대사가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는 금강경의 한 구절을 듣고 그 자리에서 바로 삶의 방향이 달라졌듯이 말이다.